Electronic devices such like as smartphones can be used an in mode during the flight. However, the use of electronic devices 비행기에서 직접 써보니까 목베개 너무 좋습니다. 근데 바람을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어, 기압 때문에 바람을 조금만 넣어도 되고요. 그리고 허리베개가 특히 좋습니다. 허리를 편안하게 하면서 목베개, 어, 뭐, 단거리 짧은 여행에서부터 장거리 긴 여행에는 필수 비행기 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뭐 비행기에서 오케이. 예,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 비행기에서 써봤습니다 솔직한 우기를 말씀드린다면은 어이 목베개, 허리베개 촬영 다 끝난 다음에 사실은 접었었습니다 근데 다시 꺼냈습니다 왜냐? 허리베개는요 기자에 딱 허리를 또 엉덩이를 딱 밀어넣는다고 하더라도 이 허리 공간이 뜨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허리베개를 쓰니까 너무 좋고요 그리고 목베개 같은 경우는 비행기에서 이 목을 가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또 머리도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편리합니다. 야, 이 비행기 타실 때, 해외여행 가실 때, 목베개, 허리베개 필수입니다. 필수. 몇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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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 네. 네, 오늘 아침에 비행기로 올 때도 비행기에서 오케이